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녔던 교회 이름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교회 다녔어요. 무슨 교회예요? 이름이 뭐예요? 응? 광야교회. 광야교회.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광야교회. 시내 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이렇게 나가죠. 음, 광야교회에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녔던 교회는 광야교회예요. 응? 자, 그러면은 이 광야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동행하셨어. 그곳에 기적과 능력을 베푸셨어. 그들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셨어. 응? 그 광야교회의 신자가 이스라엘 백성이죠. 근데 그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위대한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나타난 그 교회, 거기에 신자였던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어? 근데 개신교 신자들은 구원받았다? 이게, 이게 이상한 거죠. 어? 자, 이 광야교회 담임 목사는 누구예요? 응? 모세. 광야교회 담임 목사는 모세. 그러면 개신교 신자들, 여러분이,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의 담임 목사는 누구예요? 아무개, 아무개 목사님. 응? 모세와 아무개 목사님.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죠? 음. 자, 모세는 자기 교회의 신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했어요. 근데 여러분의, 여러분 교회의 담임 목사 아무개는, 담임 목사인 아무개는 여러분을 구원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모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짜, 진짜로 살리지 못했어요. 구원받지 못했어요. 천국 백성이 못 됐어. 그런데, 그런데, 음? 여러분 교회의 담임 목사인 아무개 목사는, 응? 아무개 목사는 여러분을 구원했다는 거 아니에요. 말씀을 가르쳐서 구원했다는 거 아니에요. 구원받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응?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여러분의 담임 목사는 모세보다 더 훨씬 더 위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모세는 자기, 자기 교회 성도들 구원도 못했는데, 근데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 담임 목사인 아무개 목사는 여러분을 구원했잖아요. 말씀으로 양육해서 믿음으로 구원받게 했잖아요. 그럼 뭐예요? 이 아무개 목사가 모세보다 더 위대한 거죠. 자, 아무개 목사, 위대함으로 한번 견줘볼 때 아무개 목사의 위대함은 모세의 위대함보다 더, 더 대단한 거지. 그러니까 수학적인 기호를 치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아무개 목사의 그 위대함, 위대성. 응? 아무개 목사의 위대성. 응? 아무개 목사는 자기 교회 성도들을 다 구원했잖아. 거의 다 구원했잖아. 근데 모세는 뭐예요? 거의 다 구원 못했어. 그럼 뭐예요? 더 위대한 거지. 이 사람이 더 위대한 거지. 아무개 목사가 더 위대한 거지. 맞습니까? <laughs> 응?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이없는 일이. 응? 예나 지금이나 응? 그 말이 안 되는 상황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응? 네. 오늘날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았음을 확신합니다. 이는 우리나라나 외국이나 똑같아요. 어? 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아요. 개신교는 어디서나 동일합니다. 응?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봐야 돼? 이런 사람들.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봐야 돼요? 착각하고 있는 거죠. 착각이에요. 미혹된 겁니다. 이게 바로 미혹된 거예요. 정신 나간 거고, 정신 나간 거. 속된 말, 좀 속된 말로 하면 뭐야? 미친 것이지. 미친 거지. 아니, 성경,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있는데, 에? 그런 식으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는 건, 이거는 미혹된 거예요. 음. 예나 지금이나 그리스도인들은 예, 이런 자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율법 시대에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복음 시대에 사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확신하는 거죠. 음? 확신, 확신이 없는 사람은 교회에서 확신을 갖도록 세뇌를 시키지. 응? 세뇌시키죠. 속된 말로 하면 가스라이팅 되는 거지. 음? 그러면은 율법 시대의 하나님과 복음 시대의 그리스도는 다른 분입니까? 똑같은 분이잖아요. 절대로 아니에요. 똑같은 분이에요. 응? 율법 시대의 하나님과 복음 시대의 하나님은 뭐예요? 동일한 분이에요. 동일한 분. 율법 시대의 하나님과 복음 시대는 동일한 분. 율법 시대에 나오는 그 하나님이라. 율법 시대의 여호와. 율법 시대의 여호와는 뭐예요? 복음 시대의 그리스도와 동일한 분이에요. 여호와. 응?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동일하신 분이에요. 동일하신 분. 그러니까 율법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거나 복음 시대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동일한 거예요. 응? 근데 이게 유대인들은 자꾸 이걸 육으로 접근해요. 자기 그 육의 관점에서 본단 말이에요. 인간의 관점에서. 어? 육신으로 생각을 해요. 자기들의 판단, 자기들의 상식으로 판단해요. 어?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예수님과 대하면서 자기 생각, 자기들의 그 판단을 자꾸 고집을 해요. 그냥 무지와 고정관념에 갇혀 있어요. 문자의, 문자적인 말씀에 갇혀 있고, 어? 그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하나님에 대한 전문가라고 하는데, 율법학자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을 몰라. 응? 오히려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잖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에서 오십팔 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자, 이거 보세요. 예수님이 그 유대인들에게, 예? 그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하는 말씀이죠. 음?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 기뻐했다.
나의 때 볼 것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그 그리스도 주님을 보는 것을 뭐예요? 즐거워하고 기뻐했다 이렇게 말해요. 아, 그랬더니 유대인이 뭐래? 아니, 내가 나이 오십 세도 못 됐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아브라함 뭐예요? 이 당시에 봐도 몇천 년, 몇천 년 사람 아니에요. 이삼천 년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근데 너 오십 세도 못 됐는데 네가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았다 하느냐? 그랬더니 예수님 뭐래요? 응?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응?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은 뭐예요? 예수님은 아브라함 전에 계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란 말이에요. 주님. 하나님이지, 하나님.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어? 이걸, 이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이해를 못해. 응? 그러니까 율법 시대의 하나님, 율법 시대의 하나님, 복음 시대의 하나님, 동일함. 율법 시대의 여호와, 복음 시대의 그리스도, 동일함. 하나님은 그리스도, 동일함. 그 예수 그리스도는 뭐예요? 아브라함 전에 계셨던 분 주님이시다 이거예요. 주님이시다. 어? 자, 그러면은 자, 다시 이제 다시 자 보겠습니다. 자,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은 뭐예요? 후세의 이스라엘을 상징한다 그랬어요. 후세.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 뭐예요? 복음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또 상징하는 거예요. 복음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어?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이 말씀은 뭐예요? 이 말씀은 교회들이 오늘날 육의 말씀에서도 그, 그걸 다 인정을 합니다. 여기까지는 다 인정을 해요. 어? 그러니까 진리의 관점에서 보면 상황과 시대만 다를 뿐이지 율법 시대나 복음 시대나 동일한 하나님을 믿으며 동일한 그리스도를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 시대에 믿, 믿은 분이 뭐야? 하나님 여호와지만 뭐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는 아브라함 이전에 있었다. 아브라함 전에 있었다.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은 분이 뭐예요? 그리스도야. 오실 그리스도를 믿은 거야. 그러면 복음 시대는 뭐예요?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거죠. 예? 예.
자, 그래서 여러분, 율법 시대에 이 사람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했잖아. 구원받지 못했어요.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율법 시대에 신앙생활에 실패한 사람들을 복음 시대에도 그대로 답습한다면 동일하게 실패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실패했던 그 길을 오늘날 개신교 신자들이 똑같이 가면 다 실패해요. 어? 그들의 신앙, 신앙생활, 패턴, 행동, 어? 이런 거. 그들이, 그들이 육신으로 살았던 거. 이걸 그대로 답습하면 다 실패해요. 신앙생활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평생 또 실패해요. 어? 아니, 이런 사람들도 구원 못 받았는데 어떻게 이보다 못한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응? 말이 안 돼. 응? 그래서, 그래서 성경은 구약, 저기 신약에서는 이 사람들을 뭐야? 구원받지 못했다. 아주 못을 박아버렸어요. 그것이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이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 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자, 이게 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응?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기뻐하지 아니하셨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거예요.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아내라. 광야에서 죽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멸망을 받았다 이렇게 말해요. 끝났다 이거예요. 끝났다. 어? 사망이다, 사망. 어. 그래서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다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율법 시대에 신앙생활에 실패한 사람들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렇게 신비한 체험을 했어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불 가운데 계신 하나님, 구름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어. 어? 그 하나, 그곳에서 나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근데 이들이 천국 못 갔어. 어? 어. 광야에서 멸망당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뭐예요? 우리의 본보기다 이거 본보기. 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예요? 반면교사예요. 반면교사. 어? 그래서 이들이 왜 실패했어요? 그 실패한 이유를 알면은 뭐예요? 이들이 갔던 길을 결코 갈 수 없는 거지. 실패했던 이유를, 아, 이러함에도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체험했어. 하나님이 하, 임재하신 놀라 하나님의 영광도 보았어. 근데 실패했어요. 공, 결국은 실패했어. 그러면 이 사람들 같은 패턴, 신앙 패턴의 패턴을 따라가면은 망하는 거지.
예? 똑같은 신앙생활 하면 이들이 갔던 길을 가면 망하는 거예요. 반면교사, 어? 본보기 아니야. 자, 그래서 제가 강, 다시 강조합니다. 율법 시대나 복음 시대나 구원받는 방법과 길은 동일하다 그랬어요. 율법 시대나 복음 시대나 구원받는 길은 동일하다. 천국 가는 방법은 동일하고 천국 백성이 되는 것도 똑같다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 율법 시대에 율법 시대에 구원받는 방법이 뭐예요? 그것은 복음 시대에 구원받는 방법과 동일하다 이거예요. 동일해요. 어떻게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람들이 다 이해하기, 이해하기 쉬운 말을 제가 드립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잖아요. 응? 응. 동일해, 동일해. 그러니까 그럼에도 아니 이들이 하나님 안 믿었습니까? 믿었어요. 믿었어. 이들은 뭐예요? 오실 그리스도를 믿은 거예요. 따지고 보면. 왜? 예수님이 나, 나는 아브라함 전에 있었다 그랬으니까 오실 그리스도를 믿은 거고, 여기는 뭐예요? 개신교시대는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데 그 말을 바꾸면은 오실 그리스도를 믿은 거고 오신 그리스도를 믿은 거예요. 근데 이들이 실패했어요. 이들이 실패했어. 이들이 실패한 그 패턴, 스타일, 그들의 그 신앙 생활, 그것을 똑같이 답습하면 여기도 망하는 거예요. 여기도. 여기도 실패하는, 여기도 실패하는 거예요. 응? 근데 이걸, 이걸 말씀을 깨달아야 돼. 이 말씀을 왜 저들이 실패했는지 그걸 깨달아야 이들이 갔던 길을 안 가는 거지. 이들이 망하는 길을 갔는데 그 망하는 길을 안 간다 이거야. 아니, 난 그래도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구원받았는데 자꾸 그래 또. 아, 이 말씀 이렇게 들은 사람이 하는 얘기 보면 뭐야? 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기는 다른 사람 몰라도 난 진심으로 주님을 믿기 때문에 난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해요 또. 그렇게 생각해. 계속 그런다니까요, 사람들이. 아니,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스도를 안 믿었습니까? 오실 그리스도를 믿은 거예요. 오실 그리스도를 더 잘 믿었지. 더 잘 믿었지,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응? 아니, 모세의 지, 지도를 받으면서 위대한 하나님의 종, 예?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이 존경하고 그렇게 흠모하고, 성경에 말하는 최고의 하나님의 종 아니에요. 그 모세의 지도 아래서 신앙생활했는데 실패했잖아요. 실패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모세 같은 사람의 지도를 받고 있어요? 응?
여러분이 교회 나가서 구원받았다고 확신한다면은, 응? 여러분 교회 목사님은 모세보다 더 위대하다. 제가 자꾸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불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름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은 불과 구름 가운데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도 들었어요. 그럼에도 이들은 여전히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자, 그럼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이런 신비한 체험을 했어요. 신비한 체험이요. 그러면 신비한 체험이, 신비한 체험 뭐예요? 사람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건 아니다 이거예요. 변화가 됐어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변화가 됐으면 뭐예요? 구원이지. 근데 신비한 체험을 했음에도 뭐예요? 변화가 안 됐어. 변화가 안 돼. 신비한 체험이 뭐예요? 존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존재. 존재가 변화되는데 변화가 안 돼. 그러니까 신비한 체험이 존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어? 기도 응답받고 은사를 체험하고 방언하고 어? 신유 병고침을 받고 뭐 많은 기도 응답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 사람의 구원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다 이거예요. 어? 그래도 사람들은 또 그래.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는 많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스라엘보다 더, 더한 증거가 있어요? 사십 년 동안 기도응답 속에 살았어요. 사십 년 동안. 기도응답 받으며 살았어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사람. 근데 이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어. 근데 개신교 신자들이 구원받았다? 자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러는데 자꾸 믿기만 하면 구원이고 임종 직전이라 믿기만 구원. 그 초대교회 이단의 주장이라 했어요. 초대교회 이단의 주장. 아니, 아니 성경의 진리를 따라야지 무슨 초대교회 이단 사상을 따라갑니다. 따라갑니까? 아. 자, 이러한 신비한 체험이 있는 사람도 구원받지 못하는데, 그럼 이러한 신비 체험조차 없는 사람들은 뭐예요? 더 구원, 더 변화되기 어려운 것이고 더 구원받기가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기도하겠습니다.